어, 먹겠다 하면서 먹고 싶다. 끝. 그럼 내가 먹을게.
한 두 개.
오! 오! 우와.
손 조심해.
그렇군요. 간단하게 찐기. 아니, 우리 둘이 먹을 거니까 조금만 하자.
응.
감. 이게 작은 거 같아도. 이거 사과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.
새 칼은 다이소 칼도 무서워.
다이소 칼도 무섭네. 난 다이소 칼 안 써봐서.
그러니까 새 칼은 무조건 처음에 엄청 날카롭게 나온다 이 말이야.
백 울더네. 참 요새 편하다. 이런 거 다 나오고. 아 뜨거라.
물기 없나?
응. 밑에 채반이 다 있어서 요즘에 좋더라.
어.
이런 거 나오고. 와, 이거 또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. 마지막에 계란.
어, 잘 까시네.
응. 내가 잘 삶으니까.
아니네. 다 날라갔네.
괜찮아.
다 날라가.
계란 원래 이런 계란이 있어. 응.
껍데기 없어?
껍데기 없는데 조금 껍데기 없는데? 어, 칼 너무 무서워. 옛날에 이거 정말 맛있었던 거. 요즘 한 번씩 식당 가서 이거 나오면 얼마나 반가운지. 브로콜리 같은 거 넣으면 너무 신식일 것 같아서. 응. 조금만. 그냥 이거 마요네즈 맛으로 먹는 거야.
마요네즈는 저 오뚜기 골드가 땅이.
아니야. 짜자자.
어, 막 이렇게 하면서 먹고 싶다. 그래도 하나 먹어봐야겠다. 음, 맛있다. 이거 뭔데 맛있지? 끝! 아이고. 오늘 야들이 부르기 대회하는 것 같아. 오늘 니들이 무슨 깻잎. 깻잎 많이 넣어. 오.
아니, 반통 잘라있네. 아, 마늘을 벌써 넣어?
어.
굽기 힘들 건데, 마늘 때문에. 응? 꼭 잘라.
일 분 굽고 자르기. 설탕. 아, 숟가락보다 좀 크니까 간장. 두 숟가락. 두 숟가락.
류수영 식초 참 좋아해.
후추 살짝. 많이. 많이 넣어도 되지?
그만큼.
그다음에 참기름. 응.
식초?
어. 끝.
응. 네, 뭐.
음.
아, 맛있겠다. 음. 맛있다.
음. 아, 양념 맛있네.
음.
음. 왜요? 요즘도 식당에 가면 이거 한 번씩 해주는 데 있어.
음.
너무 맛있어. 응, 이거 내가 먹을게.
난 두 개.
어.
야채 듬뿍.
마늘 맛있겠던데.
음, 맛있다.
음. 마늘 맛있네.
음.
깻잎. 아, 요새 나이 드니까 또 깻잎이 맛있네.
음.
안 먹어서 거야.
진짜?
음.
반찬 오만상 하는데 밥을 안 하는 우리 집에서. <laughs>
<laughs> 마늘 너무 맛있네. 나 생마늘은 안 먹는데.
음.
이렇게 구운 통마늘은 맛있더라. 음, 쏘여졌다. 도대체 이렇게 뭐가 모자라서 맨날 이렇게 울리는지 몰라.
맛있냐?
음.
맛있다. 삼겹살 조금 더 얇아도 되겠다. 그 두께가.
음.
근데 뭐 잘려 나오는 거니까.
요새 마트 가면 다 잘라서 파니까.
음.
이게 좀 두껍게 나온 거야,
모르겠다. 음, 뭐 근데 먹을 때마다 웃긴다.
왜?
그냥 옛날 생각나. 그런가 봐. 자꾸 옛날만, 옛날 맛이다.
그렇구나.
응?
우리 또래들은 다 알걸?
음.
난 되게 이십 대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든다.
음, 나도 없다.
음. 음. 그거 뭐지? 마늘 먹으면 되는 거?
웅냐?
<laughs>
왜?
마늘 맛있어서.
<laughs> 내가 얼마 전에 자막에 웅내세요라고 담아놓은 거 알아?
응, 그래?
니 보고 웅내세요? 이렇게.
왜? 왜 그랬지?
나는 뭐 고기보다 마늘, 파마늘 도착했나?
음.
그 밑에 녹색 글씨로 웅내세요?
아, 맞다.
이렇게 붙여놨잖아.
웃기긴 웃긴다. 우리도 입맛이 이렇게 다른데. 어떻게 같이 살고 있긴 하네. 왜? 입맛이 너무 다르잖아.
음.
내가 입이 짧아. 목살로 하면 더 맛있었을까?
음, 확실히 제육은 앞다리살이 제일 맛있네.
얇은 살.
음, 약간 헤비해. 확실히 삼겹살은.
음. 근데 왜 이 삼겹살로 했을까?
그러니까 요즘 입장에서는 집에 삼겹살을 먹다 남았다 이런 컨셉일 수도 있잖아.
뭔가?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
굳이 싼 앞다리살 가지고 삼겹살을 쓴다는 게. 비비밥 맛있다.
응? 응?
비비밥 맛있다.
그래?
음, 코록코록 씹히는 게.
안 팔리는지 좀 싸더라. <laughs> 내가 어디서 봤는데 남자들의 원픽이 제육이래.
그래.
제육 덮밥.
돈, 제육 돈가스.
절대 남자들에게 실패하지 않는 메뉴.
맞아.
제육 일 등.
음.
여자는 아니지 근데.
사료. 남자 사료다, 사료.
왜?
뭐 제육볶음하고 돈가스는 사료로 간다, 사료.
음, 그래?
음.
처음 들어보는데?
음, 많이 막 한다. 남자.
군대에서?
음. 남자 사료. 직장인들 점심시간에 나가서 먹고 싶으면 제육 먹고 <laughs> 돈가스 먹고.
음, 음. 실패를 별로 안 하는 메뉴.
니한테 반찬이 멀다. 칼까지 꽂지 흘리 사치.
음.
가까이 해놓고.
사투리 이거만 쓰면 안 되나? 흘리 사치 이런 말 별로.
뭐 어때? 대부분 되고 말씀. 한잔 더 주라. 뒤에 더 있잖아.
응? 더 먹을 거야?
응.
음. 이거 하다 보면 양 많아진대 이거.
알아?
응.
응.
더 먹, 음, 너무 많지 않나?
괜찮다. 우리 공주는 시험 기간이 신기해. <laughs> 할 말은 많지만 이야기 하지 않겠다.
날씨가 그래서 그런가 뭔가 뜨끈한 국물이 있으면 좋겠다.
지금?
응.
아, 깜짝이야. 뭐, 뭐라도 했으면 되는데. 계란탕 이런 거.
아! 나는 이거 두 개만 해도 과부하다. 나한테는.
사실 이 사라다는 사라다 킥이다.
다음에는 오뎅탕.
끝나기 좋겠네.
음. 나는 자꾸 요새 국물이 좋더라. 음. 사과, 사과.
응. 아, 배부르다.
너 일부러 당근만 남긴 거 아니지? 이봐, 당근만 남았잖아.
그러네. 대신 먹으면 되지.
수상해, 당근.
나 당근 좋아하는데.
근데 네 앞에 당근만 남아있잖아. 이건 네 앞이잖아. 당근 기름에 볶고 싶었다.
음.
원래 당근 기름에 볶아야 된다.
맛있잖아.
음. 여기 넣을 때는 안 될 것 같아.
어차피 없다. 어차피 마요네즈 없으니까. 초대박 제육 레시피야. 그지?
십 분 제육, 일일구 제육.
아, 일일구 제육이야?
급할 때 손님이 갑자기 왔다. 근데 집에 삼겹살 있거나 급하게 차려야 될 때.
음. 음. 한 집에는 앞다리살보다 삼겹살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.
음.
음.
그래서 유시영이 밥할 동안 다른 사람이 밥하면 이건 금방 할 수 있다고. 나는 오래 걸려.
금방 했다.
마카롱 여사님 칼 쓰고 이래서 마카롱. 와, 정말 무섭다.
칼 다 그래.
그래, 난 칼, 칼질도 못해요. 잘하는 게, 주방에 잘하는 게 설거지밖에 없는 거. 진짜 칼날이 들어갔는데 이게 빈지 안 빈지도 몰랐어. 그냥 원래 이렇게 딱 베면 느낌이 딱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피가 딱 나서 알았다니까. 너무 싫어.
조심해라. 칼질 하는 사람 조심해.
너무 무섭다 이거 기름.
맛있었다.
음.
류수영 레시피는 맛은 있다.
그냥 집밥이야.
응. 근데 와, 칼 정도의 그건 없어.
내가 요리 못해서 그럴 수도 있어. 류수영이 근데 근데 티비에 햄레스토랑에 보면 전부 다 와 맛있다 하고 주잖아. 그럼 그건 오버액션인가? 근데 맛은 있잖아. 맛 없지는 않아.
맛은 있어. 응. 그러니까 팔아도 될 정도의 맛인데 맛집은 아니야.
응. 근데 생각해봐. 제육이 아 정말 죽도록 맛있겠다 이런, 이런 건 없잖아. 아, 새로운 맛이다. 아 정말 아 이런 맛은 없잖아.
아무래도 류수영은 집에 있는 재료로 좀 간단하게 만들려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그 한계치가 있는 거지.
근데 몇, 몇 개 안 넣고 내가 할, 만들 수 있을 정도면
음, 그러니까 그 훌륭한 사람, 훌륭한 레시피지. 정말 잘하는 사람이지. 류수영 거 먹은 거 최고봉은 누가 뭐라 해도 두부조림이었어. 그건 진짜 그만 해 먹었는데도 맛있었어. 진짜 맛있었어.
그거 은근히 복잡하대.
어, 그러니까 좀 복잡, 음식은 복잡해야 맛있어. 너무 간단하면 그렇게 맛있지 않아.
나는
원래 만든 사람이 고생할수록 맛있는 거야.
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.
음. 그 식당들이 주인이 고생해야 장사 잘 된다 하잖아.
그건 식당이고.
음. 아, 배부르다. 잘 먹었습니다, 오늘도. 충. 어, 오늘 좀 느슨한데? <laughs> 지쳤나?
구독자가 빨리 안 늘어서 지쳤다.
구독 좀 해주세요. 치웁시다. 잘 먹었다.